안녕하세요. 꼰대든 뭔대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소한 것이 특별한 재능이 될 수 있습니다. 입니다. 오십 년을 살아오면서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미술이나 음악처럼 눈에 띄는 재능으로 자신의 길을 빨리 찾아가는 사람들이 부러웠습니다. 나는 그런 특별한 재능이 없었고 그래서 평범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 나는 나만의 재능을 이용해 살고 있었습니다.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던 내가 재능으로 산다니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지금 나는 분명 나의 재능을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재능은 바로 인사와 코칭입니다. 어릴 적 나는 동네에서 인사 잘하는 아이로 유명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반갑게 인사했고 사람들은 그런 나를 귀엽다며 기억해 주었습니다. 내 안에 밝음이 있었고 그 인사는 나의 작은 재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부모님이 삶에 지치며 나도 그 밝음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능은 코칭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나는 배운 적도 없는데 이렇게 해야 해, 저렇게 살아야 해 라며 옳고 그름을 따지고 조언하고 방향을 제시하곤 했습니다. 그런 나를 가족들은 똑순이라고 불렀지만 나는 그것을 코칭이라 부릅니다. 특히 가족들에게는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이 코칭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어린 사람의 조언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나는 거듭 실패하는 가족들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끼곤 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코칭을 한 이유는 단순히 지적하고 싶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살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으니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너는 얼마나 잘 살기에 남한테 코칭이라며 떠드느냐고요. 그래서 이제 제 삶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는 나름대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대 동대문에서의 직장 생활도 오래 근무하였고 지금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도 처음엔 서툴렀지만 지금은 안정적이고 행복합니다. 현재 일도 만족스럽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내 안의 코칭 본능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해 라고 말하는 내 판단이 사실은 나 자신에게 먼저 적용된 것입니다. 그 성향이 나를 정직하게 살게 했고 성실하게 버티게 했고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오십 년 동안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그것은 내가 가진 재능이 너무 사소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인사 잘하는 것, 누군가에게 조언하고 싶은 마음, 그것이 감히 재능이라 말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있는 재능이 아니며 오히려 나만의 특별한 재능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힘든 세상을 살아가며 표정이 어두워질수록 밝게 인사하는 사람이 더 돋보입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본 사람이 건네는 진심 어린 조언은 더 깊이 마음에 다가갑니다. 어린 시절에는 내 말이 통하지 않았지만 오십 년을 살아낸 지금은 경험과 나이가 제 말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은 씨앗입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꽃을 피우기 위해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 씨앗은 반드시 피어날 꽃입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그 씨앗이 꽃을 피우는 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꽃은 밝게 인사하며 전단지를 돌리는 모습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살아보세요 라고 전하는 코칭으로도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믿습니다. 당신의 작은 재능도 언젠가 꽃을 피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